새롬이 들어왔나 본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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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문을 왜 저렇게 닫어?
어휴, 우리 꼬마 아가씨 과격하네.
나쁜 새끼, 내가 지한테 얼마나
무슨 일이야? 여기 너무 험한데?
야, 드디어 헤어졌네. 우후, 풍악을 울려라.
이런, 울지마 나의 꼬마 아가씨.
다 버릴 거야.
새롬이를 웃게 만들 방법은 없을까?
역시 나뿐인 건가?
과테말라, 새로미를 부탁해.
필터를 컵에 고정시키고 뜨거운 물로 커피 전체를 적셔 30초 기다렸다가 물을 더 부어주고 추출이 끝나면 필터는 제거하기. 마지막으로 따뜻하게 데운 우유를 넣으면 완성! 꼬마 아가씨, 달콤한 향기가 위로가 되게.
12g 원두의 진한 향기, 모나페 드립커피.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야, 야밤에 콘서트야 뭐야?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아, 진짜.
또 짜증낸다.
장난아니야 진짜?
우리 꼬마 아가씨가 많이 예민하네.
예민하긴 뭐가 예민해? 시끄러워 죽겠구만.
아니, 몇 번 가만히 있었더니 맨날.
어이쿠, 꼬마 아가씨가 화가 잔뜩 났는걸?
새로미의 기분 전환을 위해 이번엔 내가 나서야겠군.
에티오피아, 너의 힘을 보여줘. 화이팅, 화이팅!
잘할 수 있지?
아주 기대들 하시라고.
한번 보여줘.
먼저 얼음 서너 개를 넣은 다음 필터를 컵 양쪽에 걸어 고정시켜줘. 뜨거운 물을 살짝 부어 커피 전체를 한번 적셔주고 이후 약 150ml를 나누어 부어줘. 커피 추출 후 필터는 제거해주고 마지막으로 얼음을 채워주면 완성!
아니, 방금 갔다 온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몰라. 나도 이제 그냥 포기야. 아, 응?
짜증날 땐 상큼한 아이스 커피 한 잔 어때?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12g 원두의 진한 향기, 모나페 드립커피.
에휴, 또 저래 또 저래. 익숙한 그림이다.
쟤는 면접을 도대체 몇 번을 보는 거야?
꼬마 아가씨, 이번에는 꼭 붙어야 할 텐데 말이야.
아, 맞다. 청심환.
세롬이 또 청심환 찾는데? 없을 텐데.
저번에 다 먹고 또 찾네 저거.
저런 저런 베이비, 긴장 풀라구.
어, 청심환이 원래 여기 있었는데? 아, 어디 갔지? 아, 빨리 사와야겠다. 청심환, 빨리 청심환.
우리도 마음을 진정시켜줄 수 있는데.
콜롬비아, 이번엔 너가 한번 나서 볼래?
좋아, 세롬이는 나한테 맡겨. 필터를 컵에 걸어주고 따뜻한 물로 커피 전체를 한번 적셔줘. 30초 후에 남은 물을 더 부어주고 추출이 끝난 필터를 제거해주면 따뜻한 아메리카노 완성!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고 긴장 풀어. 이번엔 할 수 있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주세롬입니다.
12g 원두의 진한 향기, 모나페 드립커피.